주를 기대해.
6월 16일 주일 직분자 선거를 위한 공동의회가 있었습니다. 은혜 가운데 직분자 선거가 진행되었고 귀한 직분자들이 피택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헌신 봉사하는 귀한 직분의 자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격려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 멈추지 않고
6월 21일 금요일 동일전도단 종강예배가 있었습니다. 지역사회와 영혼구원을 위한 기도와 전도의 발걸음이 계속 확장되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가나안 프로젝트 새성전 본당 건축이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건축되는 새성전이 진정한 예배의 처소가 되게 하시고 생명을 구하는 구원의 방주로 쓰임받도록 성전 건축을 위한 가장 좋은 날씨 주시고 모든 과정이 안전하고 순탄하게 진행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